여러분, 이 점 오, 이 점 오 알겠죠? 숫자로 이 점 오하고 삼하고 막 있는 기라요. 어느 게 큽니까? 삼이 크지요? 그러니까 이 점 오가 항상 삼한테 와가지고 형님, 형님 아주 잘했어요. 형님을 깍듯이 모시는 기라. 이 점 오가 삼한테 막 형님, 형님 막 깍듯이 모시는 기라. 그러더만 어느 날 이 점 오가 오더만은 인사도 안 하고 딱 대가리 축이 들고 참 개사고 이리 사는 기라. 어이, 삼 잘 있었나 개사고 하더만. 그래서 삼이 이게 미쳤나 싶어서 어, 이 점 오 미쳤나 와 이라노 그래 물어봤어요. 그러니까 삼보가 한다는 소리가 이 점 오가 네, 저 빼고 왔거든요. 저 빼고 왔다 하니까 저 빼고 왔다 하니까 저 빼고 왔다 하니까. 그럼 이 점 오가 저 빼고 뭡니까? 이십오가 돼붙다 해가. 그러니까 삼한테 이제 <laughs> 박수! 그렇지. 아이고 참말로 희한하다 희한해. 내가 아 그건 시간이 조금 오래 걸려서 오늘 안 되겠네요. 하, 근데 이런 이야기 진짜 안 할락하다가 해줍니다. 거의 다 유머는 안 할락하다가 해주거든요. 요 뒤에 공무원으로 퇴직한 남자가 한 사람이 있었어요. 우리 아파트에 같이 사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십구 층에 살아요. 십구 층에 사는데 너무 정직한 기라. 다 고지고대로 거짓말도 못하고 다 고지고대로. 그래 지난 여름에 지난 여름에 이 사람이 무엇이 하고 싶었는가 자꾸 여자한테, 집사람한테 만지물라고 이래 하거든. 집사람은 돈 아낀다고 에어컨도 안 틀고 이러니까 찐득찐득 찐득찐득 하다 아닙니까? 그죠? 찐득찐득 하니까 아이 좀 하지 마라. 고마 자빠이 자라. 씨발 뭐 그래 싸고 자꾸 그냥 자라. 이래 하니까 아이고 한 번만 해주가 한 번 해줘 이래 됐는 기라. 그러니까 그럼 뭐 돈, 돈 주고 가서 하는 데 가서 해가 온나 하고 온나 이랬는데 그거 가면은 십만 원인데 어떻게 갈 끼고 그래 그래 여자가 내가 십만 원 줄게 가서 해라 이러면서 십만 원을 줬어요. 와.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추리력을 입고 십만 원 들고 한번 하러 갔는 기라. 십구 층에서 눌리가지고 엘리베이터 타고 쭉 내려가는데 십일 층에 떨끄덕 서는 기라. 영숙이 저 엄마가 음식물 쓰레기 버리러 간다고 요래가 타다가 아이고 철수 아버지요, 이 밤에 어디 갑니까? 이래 물어보니까 이 사람이 공무원 출신이 되놓으니까 거짓말을 한다 했습니까? 못한다 했습니까? 거짓말을 못하는 기라. 그래 십만 원을 이래 보여주면서 사실은 내 집사람한테 해달라 하니까 안 해줬어. 집사람이 십만 원 줬어. 내가 한번 하러 간다고. 그러니까 아이 영숙이 엄마가 한다는 소리가 엘리베이터 안에서 멀리 갈 거 있습니까? 내가 오만 원 깎아줄 테니까 영숙이 아버지도 지금 어디 가고 없으니까 내한테 그냥 하고 오만 원만 주소 이랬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일 층에 딱 왔어요. 그러니까 그 잠깐 있어 있어 내 이것만 버리고 올게요. 금방 버리고 왔는 기라. 그래 갑시다 갑시다 해가지고 십일 층에 이제 저집에 올라갔어요. 아이고 남의 집에 왔다 생각하지 말고 들어있어 들어있어.
그래 이제 침대 위에 올라와가지고 이제 이 남자가 어쩔 줄을 모르는 기라 차 괴로우니까 막 이렇게 쌌는데 그래도 첫 게임이니까 막 거기는 씻고 합시다 이랬는 기라. 그래 영숙이 엄마가 이제 딱 들어가더만은 찰박찰박 씻었어요. 찰박찰박 알지? 싹 씻는 거하고 찰박찰박 씻는 거하고는 달라요. 싹 씻는 거는 머리 위에부터 싹 씻는 기고 찰박찰박은 좀 해가지고 아, 참. 난 해봤나, 씨. 아, 예. 자, 찰박찰박 씻는 기라. 내도 함안조씨 양반인데, 내 함안조씨입니다. 양반인데 내도 이런 이야기 하려면 참 힘들다. 아, 웃기 줄 때 웃어라. 무슨 생각 같은 거 하지 마라 말이다. 찰박찰박 씻는다 하는데, 아, 쪼리고 앉아서 여기 찰박찰박이구나 라는 생각하지 마라 말이다. 그래 찰박찰박 씻고 닦으면서 이제 침대 위에 올라왔어요. 그러니까 그 철수 아버지도 그만 씻고 와서 그 이래가지고 샴푸 조금 해가지고 드링크 있는데 마이에 <laughs> 이래 씻는 기라. 어디 가도 아니 지, 지, 지 신랑은 어디 멀게 갔다 하더라. 태국 태국. 그래가지고 참 내 맥수 이래 해주는 사람 없다. 그래가지고 싹 씻고 왔네기라. 그래 이제 한번 했어요. 그때 했던 하면서 났던 소리가 쿵짜작짝 쿵짝짝 쿵짜작짝 쿵짝짝. 같이 한번 해봅시다. 시작. 쿵짜작짝 쿵짝짝 쿵짜작짝 쿵짝짝 쿵짜작짝 쿵짝짝. 그렇죠. 안 해도 여러분 소리만 내도 뭐 안 좋나? 그러니까 영숙이 엄마가 아, 아 이러면서 눈가를 디비집는 기라. 아, 아, 이랬는 기라.
이래 앞에 앉으니까 훨씬 좋지요. 왜냐면은 눈깔 디비지는 것도 다 보이거든. 저 뒤에 앉으면 눈깔 디비졌는가 안 디비졌는가 잘 못, 못 봐요. 그래가지고 이제 하고 버튼 닦고 그래 오만 원을 주고 오만 원 주고 엘리베이터 타고 십구 층 올라갔어요. 그랬더만 아이고 당신 와 이래 일찍 왔노 이래요. 그러니까 철수 엄마가 잘 안 되더나. 그게 무슨 말입니까? 뭐지 조연이가 바로 나쁘더나 이러면서 <laughs> 잘 안 되더나 이라거든. 그러니까 이 사람이 거짓말 한다 했습니까? 못 한다 했습니까? 공무원 출신이니까 못하는 기라. 사실은 사실은 내가 이만큼 저만큼 해가지고 내려가는데 영숙이 엄마를 만났는데 영숙이 엄마가 오만 원에 해준다 했어. 오만 원에 하고 갔다. 오만 원은 마누라한테 좋은 기라. 그러니까 막 마누라가 신경질을 막 팍 내면서 신랑 손을 팍 잡아 당기면서 씨발년 이거 가자 하면서 말이야. 가자 이 씨발년 너 나쁜 년 너 이 더러운 년 이러면서 막 엘리베이터 눌러고 가자 내려가자. 그러면서 한다는 소리가 나는 엊그제 저거 신랑한테 삼만 원에 해줬는데 <laughs> 오만 원 받았다고. 이만 원 내달라 칼기라고 내려가자. 그랬답니다. 박수 한번 치세요. 내는 참.